아, 우리가 사용하는 일회용 컵의 마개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솔로라고 하는 회사에서 개발된 솔로 컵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디자인 그대로인데요. 솔로 컵이 왜 나오게 되었냐라고 하는 것들을 일단 봐야 되는데요. 이전에 나왔던 컵은 그냥 납작하게 컵을 그대로 덮는 lid였잖아요. 이게 아메리카노에 딱 적합한 lid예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면서 미국의 커피 소비 문화가 바뀌게 됩니다. 즉 유럽식 커피 소비 문화가 들어오게 돼요. 우유를 탄 커피 소비가 늘어나게 되죠. 그 우유를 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거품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커피 컵에 커피가 담기는 부피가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평평한 컵 뚜껑만 가지고는 우유가 들어가 있는 커피 음료를 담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컵 위에 볼록하게 솟아오르는 컵 lid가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용도에서 이 솔로컵 디자인이 나왔고, 솔로컵 디자인에서 혁신적인 것은 이렇게 마시는 앞부분이 이렇게 낮게 파였죠. 커피 마시면서 왜 이 부분이 이렇게 낮게 파였을까를 혹시 고민한 적이 있나요? 솔로컵에서 이렇게 디자인한 것은 서양인들의 체형에 맞게끔 한 거죠. 왜? 코가 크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마시면서 코가 컵에 부딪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홈을 팠다라고 합니다. 우리도 커피를 마시면서 코가 부딪히고 싶은데요, 그죠? <laughs> 그래서 그런 의도로 만들었는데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예뻤기 때문에 지금으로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 호평을 받고 있는 것이 이 솔로컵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금 우리가 말하는 컵 홀더의 경우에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또 개발이 되게 되는데요. 일단 이 컵홀더를 얘기하기 전에는 스티로폼 컵이 왜 종이컵으로 바뀌게 되었는지를 또 우리가 또 알아봐야 돼요. 어, 천구백팔십 년까지는 사실은 뜨거운 커피 음료를 종이컵에 담을 거냐, 다트사에서 만든 그런 스티로폼 컵에 담을 거냐 라고 하는 것이 과도기적인 상황이었는데요. 이것을 결정지은 사람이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의 슐처 회장이 취임을 하면서 앞으로 스타벅스 매장이 계속해서 확대되는데, 스타벅스 매장에서의 전용 컵으로 어떤 컵을 선택할 거냐, 스티로폼 컵을 선택할 거냐, 종이컵을 선택할 거냐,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슐처 회장의 관점에서는 일단 스타벅스에서 원하는 컵은 우유가 섞인 커피를 담았을 때의 그 기능성을 충족시킬 수 있으니까 위에 볼록하게 솟아 있는 lid를 장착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게 딱 맞는 게 뭐예요? 솔로컵이잖아요. 그런데 솔로사는 종이컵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 솔로컵 뚜껑은 종이컵 용도로 개발한 거고, 이 솔로 회사는 종이컵이 아니면 이, 이 컵 뚜껑을 안 팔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뚜껑 때문에 스타벅스는 종이컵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뜨거운 커피 음료를 테이크아웃 하기 위한 용도로 종이컵이 채택이 돼요. 그래서 종이컵과 스티로폼 컵의 대결에서 스티로폼 컵이 탈락을 하게 되고 종이컵이 성자가 되게 되는데, 종이컵은 문제가 뭐냐면요, 단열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 뜨거운 커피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처음에 일회용 종이컵에 커피 음료를 담을 때 종이컵을 두 개를 겹쳤어요. 그러다 보니 이 종이컵 낭비가 심하잖아요. 그, 그런 불편들이 있었는데, 이 양반이 자기 딸을 초등학교로 데려다 주다가 차로 싣고 가다가 딸을 내려주면서 커피를 마시면서 하다가 뜨거워가지고 어, 커피를 자기 옷에 쏟아버립니다. 그때 뜨거운 커피 맛을 보면서 이 아이디어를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마분지 같은 종이를 여기다 끼우면은 어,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자바 자켓이라고 하는 우리가 말하, 생각하는 컵홀더 아이디어를 내고 이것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상용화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소비하고 있는 일회용 컵에 대한 구도가 이제 구십 년대를 거치면서 완전하게 정리가 되는 것이죠. 뭐 컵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렇게 <laughs> 흘러오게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일회용 비닐봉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회용 비닐봉투를 만든 사람은 스웨덴의 구스타프 툴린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모양의 일회용 비닐봉투를 만듭니다. 지금 천구백육십 년대에 툴린이 만들었던 일회용 비닐봉투와 지금 우리가 쓰는 일회용 비닐봉투 모양이 똑같아요. 우리가 쓰는 일회용 비닐봉투의 모양이 티셔츠를 담았잖아요. 그래서 툴린이 개발한 비닐봉투는 티셔츠 봉지라고 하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툴린이 일회용 비닐봉투를 만들었던 계기가 재미가 있습니다. 툴린이 왜 일회용 비닐봉투를 발명을 했냐면, 당시 서구의 슈퍼마켓을 보니까 너도 나도 일회용 종이봉투에 물건을 담아서 쇼핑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저렇게 일회용 종이봉투를 쓰기 시작하다가는 나무가 남아나질 않겠다. 종이 소비가 너무 심하다. 그래서 종이를 아끼기 위해서 종이를 대체할 수 있는 어, 봉투를 개발한 것이, 그게 바로 일회용 비닐봉투라고 하는 겁니다. 역설적인 거죠. 일회용 비닐봉투의 개발의 계기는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일회용 비닐봉투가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일회용 비닐봉투를 쓰지 말고 종이봉투는 괜찮아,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육십 년 전의 상황으로 다시 돌아간 겁니다. 저는 이건 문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종이냐 비닐이냐 이 문제는 아닌 거죠. 사실은 제일 큰 문제는 앞에 있는 거예요. 일회용이라고 하는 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회용 비닐봉투에서 비닐봉투 자체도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일회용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일회용이라고 하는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상태에서 비닐을 종이로만 바꾸게 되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이죠. 일회용 비닐봉투가 아니라 일회용 종이봉투도 사용량이 많아지게 되면 환경 문제는 피할 수가 없다. 이 부분은 다시 한번 뭐가 핵심적인 문제인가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회용 비닐봉투가 어, 미국에서 만들어졌을 것 같은데 스웨덴에서 만들어졌어요. 약간 의외인데, 미국에서 이 일회용 비닐봉투를 못 만들었던 이유 자체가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미국 사람들이라고 해서 종이봉투를 비닐봉투로 대체하려고 하는 생각을 안 한 게 아니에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미국에서도 일회용 비닐봉투를 만들기 위한 시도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실패를 하게 돼요. 왜냐하면은 미국에서의 시도는 종이봉투를 완벽하게 대체하는 일회용 비닐봉투를 생각한 거예요. 우리가 슈퍼에서 사용하는 종이봉투는 어떤 거예요? 미국에서 사용하는 종이봉투 어때요? 밑이 평평한 거죠. 그래서 봉투를 그대로 탁자나 어, 카운터 위에 세울 수가 있죠. 봉투라고 하는 것은 세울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laughs> 고정관념이 딱 바뀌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비닐봉투를 만들었더니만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오히려 이 비닐봉투가 종이봉투보다 훨씬 더 비싸버렸던 거죠. 그러니까 이 상용화가 안 되는 거죠. 아, 저렇게 비싼 거 쓸 바에야 그냥 종이봉투 그대로 쓰지 라고 생각을 한 건데, 툴리는 그냥 왜 세워야 돼? 그냥 딱 붙여서 쓰면 되는 거지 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뭐 종이 비닐봉투를 만들게 되면은 종이봉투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비닐봉투를 만들 수가 있게 된 거고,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일회용 비닐봉투가 사용이 되기 시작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편리하고 가격도 싸니까 결국 미국에서도 역으로 일회용 비닐봉투를 어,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이 년에 미국 최대의 슈퍼마켓 체인에서 종이봉투를 일회용 비닐봉투로 대체하면서 미국에서도 일회용 비닐봉투 시대가 드디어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미국에서 일회용 비닐봉투가 처음 보급되기 시작할 때도 막 소비자들이 컴플레인을 엄청 많이 했대요. 이게 안 세워지잖아. 그러면서 컴플레인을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퍼마켓에서 소비자 불만들 컴플레인을 무시하고 일회용 비닐봉투 사용을 계속 갔던 거는 이 봉투가 너무 싸기 때문에 종이봉투와는 경쟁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슈퍼마켓에서도 일회용 비닐봉투 채택을 밀어붙이게 되면서 일회용 비닐봉투가 어, 대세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